자격경어 위러시니 유하괴의 과공시지 문자왈 유심제라 격경호여 기왈 비제라 갱갱호여 막기지 야어든 사이이이니 심즉 여요 천즉 개니라 자왈 과제라 말지난이니라. 역시 계속되는 그 도가무리들과의 그 대화인데이기도 한데요. 자, 선생님께서 위나라에 가실, 계실 때 격경이라 그랬으면 경을 쳤다라는 것인데요. 제가 여기서 돌북이라라고 이렇게 해석한 내용들은 저기 국립국악원에 계시는 선배님한테 그 자문을 다 구해서 하, 쓴 글들입니다. 경이라고 할 때 순 우리말로는 다 돌북이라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그러니까 돌북을 치셨다라고 했고, 이 돌북을 왜 쳤느냐? 원래 경이라고 하는 것은 요거죠. 우리가 그 경 찾아보면은 국립국악원 그 인터넷 사이트에도 아마 여기 하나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치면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올 텐데 경 요거죠. 우리가 결국 경이라 그러죠. 보통 석경이라라고 경인데 하나를 크게 매달아 두는 겁니다. 이게 바로 뭐냐, 이걸 가지고서는 뭐냐면 우리가 십이율려 가운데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황종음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공자가 계속 경을 치는 이유가 경 하나를 치면서 음을 지금 바르게 하기 위한 겁니다. 황종음 자체를 바르게 하기 위한 건데, 원래 악이라고 하는 것은 음악의 소리를 바르게 하는 것은 요즘 말로 표현하자면은 우리가 피아노 조율이라고 할 때 조율기에 맞춰서 기본 정, 발음 음이 있잖아요. 그런 기본 발음 음을 어디서 시작하냐면 바로 황종음이 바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미 그 왕자의 도가 다 없어졌기 때문에 음악들의 소리라고 하는 것도 지금 제멋대로 들쑥날쑥해. 그러니까 표준음이라는 것 자체가 없으니까 공자가 지금 시간 나실 때마다 이걸 정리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공자가 음악을 정리하셨고 시를 정리하셨고, 그래서 앞, 나중에 보면은 공자가 나중에 노나라에 돌아와서 그동안 정리했던 음악을 다 바르게 했더니 노나라의 악이 바루어졌다 그랬죠. 음, 그래서 이제 바루어져서 바르게 다 연주가 되었는데, 그래서 공자가 가장 표준음이 되는 바로 황종음을 지금 바르기 위해서 계속 지금 경을 한번 계속 두들겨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음들을 다 이제 바른 음을 하나 찾아서 나머지 음들을 다 조율을 해놔야 되겠죠. 그래서 이 정도 세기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공자, 그래, 그래서 이제 그걸 정리한 것이 악경이죠. 근데 악경은 오늘날 우리한테 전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위나라에 계실 때 그 돌북을 치셨는데 그 집 앞을 지나가던 하괴인이, 하괴인이다 그러면은 삼태기를 짊어지고, 삼태기 괴자니까 삼태기를 짊어지고 가는 사람이 있어서 어느, 그죠? 유라고 하는 건 어느라고 해석해도 괜찮습니다. 어떤 삼태기를 짊어지고 가는 사람이 과공시지 문자, 그죠?
공씨의 문을 지나가는 자가 삼태기를 지고서 바로 그 뭐야 공자 선생님의 그 집 앞 문 앞을 지나가는 자가 그 소리를 듣고 말하기를 유심제라 격경후여 마음이 있구나. 그죠? 돌북을 치며 저 소리를 가만히 들어보니까 이 돌소리를 치는 사람이 그냥 심심풀이로 치는 것이 아니라 참 세상 근심 걱정에 대해서 참 많이 있구나가, 그리고 이 사람도 하귀인도 결국 뭐예요? 음악을 아는 사람이 되는 거죠. 저 음악을 바르게 하기 위해서, 음악을 바르는 거 원래 누가 해야 돼요? 천자가, 그죠? 나라의 군주가, 천자가 해야 되는 일인데 뭔 저런 세상 고민을 그렇게 쌓고 네가 혼자 다 하려고 하느냐? 바로 이 소리입니다. 마음, 마음을 두었구나. 마음씀이 있구나. 그죠? 북을 치며 기왈, 그리고 이윽고 말하기를, 한참 그 소리를 아마 문 앞에서 들었던가 봅니다. 들으면서 실은 뭐야 하귀인도 생각이 참 많았겠죠. 그래, 참 공자가 이래 이래 참 고생하는구나. 그죠? 이 천자가 해야 될 일을 공자 혼자 저렇게 다 바로 잡다니 그러면서 아 비제라. 그런데 아니야. 지금 세상이 어느 것인데, 그죠? 이거 저 해봤자 통하지도 않을 것인데 라고 미리 이제 포기하는 거죠. 앞에서는 누가는 신문인은 뭐라 그랬어요? 그 불가함을, 불가함을 번연히 알면서도 하는 자, 바로 그 얘기죠. <laughs> 그 같은 뜻을 표현한 겁니다. 비제라. 그죠? 비로하도다 갱갱거림이요. 비로하도다라고 하는 건 신분도 낮은데 라는 거죠. 신분이란 거 우리가 그 개, 뭐예요? 지위도 없는데 이런 뜻입니다. 그죠? 자기가 높은 지위나 있으면 할 텐데 이건 뭐 세상 떨어 도, 도편다고 하면서 세상 떠돌아다니는 자인데, 그죠? 비로하거나 갱갱거림이요. 막지기하거든, 그죠? 자기를 알아주지 않거든, 그죠? 사이이니, 그죠? 이에 그만둘 뿐이니, 사이 앞에 이라고 하는 것은 그만둘 이자가 되고 뒤에 이라고 하는 것은 어조사이 뿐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사, 이의 이는 그만둘 이자, 그리고 and 이에다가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이가 있죠. 그러니까 세 번째 몸기자처럼 생긴, 아, 두 번째 몸기자처럼 생긴 이는 뿐 이자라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뒤에 있는 사, 이의 이는 그만둘 이고, 그 다음에 말리을 이에 뿐 이에 그 다음에 어조사의 요게 되는 거죠. 다 뭐뭐 할 뿐이니, 그만둘 뿐이니, 정말 그만둬야 하는데 이 표현입니다. 그만둘 뿐이니 그러면서 저 시에 있는 그 말을 하나를 인용을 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물이 깊으면, 여기 심즉계라라고 하는 위풍 포유 고엽편, 저 백칠십일 쪽 보세요. 백칠십일 쪽에 주자의 해석의 그 두 번째 줄에 보면은 위풍 포유고엽의 시라라고 되어 있는 거죠. 포유고엽이라고 하는 그 위풍인데 원래 지금 시경에는 폐풍에 해당됩니다.
패풍인 이 패나라가 나중에 저 위나라로 다 함께 복속이 돼요. 그래서 주자는 패풍이나 이걸 저기를 뭐냐면 위풍으로 이렇게 둔다라고 표현했는데요. 어쨌든 정확하게는 패풍입니다. 거기에 나오는 시인데요. 자, 다시 돌아가서 심증여요. 그래서 물이 깊으면은 어떻게 돼요? 옷을 벗어들고 여자, 여자는 벗을 여자입니다. 이 여라는 것도 저 쓰임새가 굉장히 다양하죠. 사납다, 위태롭다 뭐 이런 뜻도 쓰이는데요. 그래서 물이 깊으면은 그냥 벗어들고, 물이 얕으면은 그 다음에 걷어붙이고, 그죠? 다리, 다리, 그죠? 이 옷, 옷 좀 걷어붙일 뿐이니라, 걷어붙이느니라. 그죠? 다시 말해서 뭐 세상이 이러면은 그냥 그만두어야 되는데 당신 뭐라고 말이야, 그 혼자 애써가면서 그 짓 하느냐, 그냥 놔두지 그랬더니만은 공자가 과제라 말진아니니라 그랬습니다. 참 과감하도다. 어려움이 없느니라. 자, 어찌 세상이 백성들이 저렇게 도탄에 빠져 있는데 너는 어떻게 이걸 보고 그냥 지나가느냐. 그죠? 이 바로 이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마 이제 공자, 맹자가 이렇게 표현했던 것 같습니다. 맹자 당시에 당대 그 누구죠? 그 말제주꾼인 순우곤이라고 하는 사람이 한번 말 붙은 적이 있었죠. 공자는 야, 이거 세상 내가 구제해야지. 어떻게 너 과감하게 그냥 보고 지나치느냐. 더군다나 내가 아는데 그랬더니 맹자 같은 경우 순우곤이 그래서 빗대서 뭐라 그랬던가요? 자, 너네 그 유가들은 뭐라 그랬어요? 그 남녀 유별이라고 하는데 어떤 아줌마, 아주머니가 저 물에 빠졌다. <laughs> 어떻게 할 거냐? <laughs> 이 표현했던 내용 나오죠. 그랬더니 막, 어, 당연히 구해줘야지. 그랬더니, 어, 이거 남녀 수수, 그죠? 남녀 간에 서로 간에 손도 못 잡는데 어떻게 구해주냐 했더니, 야, 사람의 생명이 중요하지. 그까지 그게 중요하냐? 이렇게 표현하면서, 그거는 자, 경도는 남녀가 한 자리에, 그죠? 남녀 부동석이지만은, 권도라고 하는 건 일단 사람의 생명이 권, 귀중하니까 뭐냐, 경도 이전에 바로 뭐다? 권도를 행하라 이 소리죠. 나는 권도를 한 것일 뿐이다. 그래서 사람을 일단 살려놓는 것이 중요하다 그랬더니 너 그럼 왜 세상은 안 구하냐 이렇게 표현했죠. 세상을 손으로 구하냐 도로서 구하지 했던 그 <laughs> 내용이 바로 요 내용입니다. 내가 이렇게 해놓는 것은 바로 도로서 세상을 바로 잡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음. 어떻게 당신들은 그렇게 쉽게 얘기할 수가 있느냐, 내 한 몸 피하면 됐지 그거 가지고 되겠느냐 이렇게 표현한 내용이죠. 음. 여러분들 공부를 하시면 하실수록 그 책임감은 점점 <laughs> 점점 커집니다. 자, 그래서 그 어디냐 아까 그 경과 관련해서 자세하게 제가 거기다 써놨으니까요. 다시 한번 가서 자세하게 읽어보시고 그 격부석부 뭐죠? 격석부석이라고 하는 그 서경에 누구였느냐면은 서경에 아, 기라고 하는 사람을, 기라고 하는 그 순임금의 신하가 내가 그 순임금의 음악에 따라서 돌북을 치고 돌북을 두들겼더니 모든 짐승들이 와서 춤췄습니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듯이, 그만큼 음악이라고 하는 것은 두루 사람들뿐만 아니라 저 미물들까지 감동을 시킨다. 그래서 음악이 바루어져야, 그죠? 음악이 바루어져야 두루두루 천하를 교하는데 가장 그 지름길이기 때문에, 바로 그저 빨리 가는 길이기 때문에 공자가 이와 같이 애쓰시면서 두루두루 음악을 바루었고, 그 다음에 여러 시들을 산시삼백했다 이렇게 표현했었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들어 넘어가고.